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디디야와 함께하는 하늘 은하수 라디오에 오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유년시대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여디디야님, 예수님의 어린 시절 하면 왠지 좀 특별한 환경을 떠올리기 쉬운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다고요?
네, 맞습니다. 우리가 흔히 상상하는 그런 배경과는 좀 거리가 있었죠. 당시에는 사실 그리 주목받지 못하고 오히려 조금 천대받던 그런 갈릴리 지방의 작은 산골 마을 나사렛에서 유년기와 청소년기를 보내셨습니다.
아, 나사렛이요.
네, 부모님도 평범한 노동자셨고 이제 매일의 수고로 생계를 이어가셨어요. 그래서 예수님 역시 어릴 때부터 빈곤이나 극기 이런 궁핍을 몸소 겪으셨던 거죠.
정말 의외네요. 그런 환경 속에서도 그 성경 기록처럼 지혜와 키가 자라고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셨다는 점이 참 놀랍습니다. 어떻게 그런 성장이 가능했을까요?
네, 그분의 어떤 내면적인 성숙함이 남달랐던 것 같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생각이 깊고 뭐랄까 통찰력이 아주 뛰어났음에 지혜로웠다고 전해집니다.
네.
그리고 무엇보다 인격적으로 참 아름다운 균형을 이루셨어요. 인내심이 강하고 진실하며 원칙을 지키면서도 동시에 다른 사람을 향한 아주 따뜻한 마음, 또 도우려는 그런 자발적인 자세가 돋보였다고 합니다. 이기심 없는 모습이셨죠.
그렇군요. 그럼 교육은 어떻게 받으셨는지 궁금해지는데요. 당시 유대 사회의 어떤 정식 교육기관과는 좀 다른 길을 가셨다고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그 당시 회당에 부속된 학교라든지 아니면 랍비들에게서 배우는 그런 형식적인 교육은 받지 않으셨어요. 그 이유가 당시 교육이 율법의 본래 정신보다는 어떤 인간적인 전통이나 규례에 좀 더 치우치는 경향이 있었기 때문이죠.
아,
예수님의 첫 스승은 다름 아닌 어머니 마리아였습니다.
어머니셨군요.
네, 어머니의 입술을 통해 그리고 구약 성경, 즉 선지자들의 두루마리를 통해 하늘의 지혜를 배우셨습니다. 그렇지만 근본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직접 그분의 교사가 되어주신 셈이죠.
하나님께서 직접요? 그럼 어머니와 성경 외에 또 다른 배움의 통로가 있었을까요?
아, 그럼요. 아주 중요한 배움의 장이 있었는데요. 바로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자연 전체였습니다. 자연이 그분의 교실이자 교과서였던 셈이죠. 식물, 동물, 그리고 사람들의 일상생활을 아주 깊이 관찰하시면서 그 안에 담긴 영적인 의미와 교훈을 발견하셨어요.
네, 비유로 많이 말씀하셨잖아요.
그렇죠. 훗날 그 비유로 가르치신 것도 이런 경험에서 비롯된 것이 아주 많습니다. 그리고 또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며 영적인 힘과 지혜를 얻으신 것이죠.
이것이 그분의 지적, 도덕적 성장에 가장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그런 특별한 성장 과정이라고 해서 어려움이나 어떤 시험이 전혀 없지는 않았겠죠. 완벽한 환경만은 아니었을 텐데요.
물론입니다. 시험에서 면제되지 않으셨어요. 특히 나사렛이라는 동네가 당시 평판이 썩 좋지 않았던 곳이라서요. 주변의 어떤 악한 영향력과 싸우면서 그 순결함을 지키기 위해 늘 깨어 있어야 했습니다. 사탄의 유혹도 끊이지 않았고요.
아,
하지만 예수님은 아주 부지런히 일하고 생활하셨기 때문에 뭐랄까 죄에 빠질 만한 한가한 시간을 스스로에게 주지 않으셨죠. 오히려 가난과 극기의 경험이 유혹을 이겨내는 중요한 방벽이 되어주었습니다.
목수일을 하셨다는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죠. 그 노동의 경험이 그분께는 어떤 의미였을까요?
네, 그 부분도 아주 중요합니다. 아버지 요셉을 도와서 목수일을 직접 하시면서 노동의 가치 그리고 그 신성함을 몸소 배우고 또 가르치셨습니다. 육체 노동이 단순히 먹고 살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단련시키는 과정임을 당신의 삶으로 보여주셨죠. 작은 연장 하나를 다루는 일에도 성실함과 완전함을 추구하셨다고 해요.
네.
바로 이러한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훗날 가난하고 힘겨운 노동자들의 삶의 무게와 고난을 누구보다 깊이 이해하고 공감하며 위로하실 수 있었던 겁니다.
아, 그렇군요. 듣고 보니 예수님의 어린 시절 이야기가 오늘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정말 크네요. 어떤 교훈을 좀 얻을 수 있을까요?
네, 예수님의 유년기는 우리 모두에게, 특히 자라나는 우리 청소년들에게 정말 귀한 본보기가 됩니다. 그분의 삶 자체가 환경에 굴하지 않는 겸손함, 또 근면 성실함, 그리고 이웃을 향한 깊은 사랑과 봉사를 보여주잖아요. 아주 작은 생명, 예를 들어서 상처 입은 새 한 마리조차 외면하지 않으시고 몸을 굽혀 돌보셨다는 이야기는 그분의 그 따뜻한 마음을 잘 보여주죠. 그분의 관심과 봉사에는 정말 경계가 없었습니다.
네, 맞아요. 그리고 그 바쁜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놓지 않으셨다는 점도 참 인상 깊습니다.
맞습니다. 세상 일에 힘쓰면서도 마음으로는 늘 하나님과 교제하셨고 또 시와 찬미로 감사를 표현하셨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우리의 삶의 자리가 어디든 우리가 하는 일이 때로는 좀 평범하고 비천해 보일지라도 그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기쁨과 감사를 찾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
네, 우리의 매일의 삶과 그 성실한 노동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룩한 예배가 될 수 있다는 그런 희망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오늘의 하늘 은하수 라디오 어떠셨나요?
예수님의 어린 시절 이야기는 우리에게 어떤 환경 속에 있든지 그저 성실함과 사랑으로 살아갈 때 그 삶 자체가 의미 있고 또 거룩해질 수 있음을 깨닫게 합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처럼 작은 일에 충성하며 사랑을 실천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매일매일 저녁 9시에 더 다양하고 흥미로운 주제로 여러분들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내일 다시 만나요. 안녕!